지구를 굴리자. 찬란한 해를 띄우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생명들이 땅을 발로 굴렸을까? 찬란한 해를 맞이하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생명들이 하늘을 바라봤을까? 사람들은 지구가 스스로 돌아간다 생각하지만 생명의 힘이 없으면 지구도 멈춘다. 땅 위의 모든 생명들이 열심히 굴리고 굴려야 지구가 돌고 해가 뜨는 것이다. 땅 위의 모든 생명들이 하늘을 보고 또 봐야 찬란하게 해가 뜨는 것이다. 오늘도 나는 지구를 굴리고 나의 해를 띄우기 위하여 열심히 땅을 굴리며 하늘을 볼 것이다.